three oh pitch from Snyder. And swinging three oh drive.
어제는 김하성, 이정후 선수가 모두 결장하며 휴식을 취했습니다. 이날 같이 바베큐 파티를 즐기며 휴식한 덕이었을까요? 김하성, 이정후 선수가 나란히 홈런과 안타를 날리며 최고의 활약을 보였습니다. 이 소식 자세히 전달드리겠습니다. 먼저 김하성 선수의 소식입니다. 김하성 선수는 오늘 시애틀과의 경기에 오 번 타자로 출장해 삼 타수 일 안타 일 홈런으로 활약했습니다. 지난번 연속 출루 기록은 유지했지만 안타 기록이 깨지는 바람에 아쉬웠는데 오늘 홈런으로 재점화를 했죠. 이제는 김하성 선수에겐 너무 쉬운 구십일 마일 수준의 속구는 그대로 담장 밖을 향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공은 멀리 멀리 날아가 좌중간 팬들이 있는 장소까지 날아갔습니다. 그야말로 대포라는 말이 딱 걸맞는 타구였죠. 이러한 활약상에 이정후 선수 역시도 뒤지기 싫었나 봅니다. 이정후 선수 역시도 클리블랜드와의 경기에 선발 출장에 안타, 볼넷, 도루까지 삼 합을 완성했습니다. 무려 네 경기 연속 안타 및 출루 기록이었는데요. 오죽하면 샌프란시스코의 한 팬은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이정후는 볼 때마다 출루하네 라는 글을 남기며 웃음을 자아내기도 했죠. 이 팬의 말대로 이정후 선수는 또 불을 뿜었습니다. 주전 선수들은 보통 몸을 사리기 위해 홈 경기에서만 출장하게 하는 암묵적인 배려가 있기도 하지만 이정후 선수는 과한 배려를 사양하며 이번에도 출장해 일 번 타자로서의 임무를 다했죠. 이정후 선수는 이 사 동점 일, 이 루 상황에서 일 타점 적시타를 날렸습니다. 경기가 굉장히 팽팽했기에 타점 하나가 소중한 상황에 날린 소중한 적시타였고 더욱 경기에 도움이 되기 위해 도루까지 시도해 성공하며 만점 활약을 보였습니다. 결국 경기는 육 대 오로 일 점 차 승리를 거두게 되는데 이 승기를 유지하는 데에 일 등 공신이었죠. 영상 보시는 중에 잠깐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두 선수 모두 만점 활약을 하고 경기 후 인터뷰 역시도 진행했는데요. 육 회에 교체되어 경기를 마친 김하성 선수는 방송 인터뷰에도 나섰습니다. 그는 미국에서 사 년째 스프링 캠프라 첫 해보다 훨씬 편하고 준비도 잘 되고 있는 것 같다며 비시즌 동안 체중을 칠 킬로그램 증량한 것에 대해선 홈런 때문이 아닌 체력 때문이라고 밝혔습니다. 이어 앞으로 보여드릴 게 많으니 기대해달라고도 부탁하며 팬들도 생각하는 멋진 인터뷰로 마무리 지었습니다.
이어서 김하성 선수의 홈런 소식을 한 발 빠르게 소식을 접한 취재진에 의해 이정후 선수에게 전해졌는데요. 이정후 선수는 인터뷰에서 홈런 소식을 듣곤 하성이 형 홈런 쳤어요? 라고 놀라며 와, 역시 서로 좋은 기운이 왔다 갔다 한 것 같아요. 라며 어제 회포 덕분이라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어제 저녁에 김하성 선수가 두 선수를 초대해 고기를 구워주고 김치찌개를 직접 끓여 대접하며 회포를 풀었다는데요. 이에 대해 이정후 선수는 어제 형이 김치찌개를 해주고 고기도 구워줬다. 형이 동생들을 위해 좋은 일을 해서 홈런을 친 것 같다. 나도 형이 해준 음식을 맛있게 먹고 오늘 열심히 해서 안타 치고 타점 올리고 서로 상부상조한 것 같다며 웃은 뒤 하성이 형 김치찌개는 진짜 맛있었다 라며 감탄하기도 했습니다. 이어 그는 하성이 형은 내게 있어 진짜 최고의 선배다. 한국에서부터 지금까지도 그렇지만 형 보고 많이 배웠다. 형이 좋은 말도 많이 해줬고 먼저 길을 닦아놓았기 때문에 내가 좋은 대우로 메이저리그에 올 수 있었다. 내게 있어 형은 설명이 필요 없는 은인이다. 앞으로도 그럴 거고 내가 제일 존경하는 형이다 라며 훈훈한 마무리를 했습니다. 아쉽게도 오늘 고우석 선수는 실점으로 부진했지만 세 선수의 우정을 보며 기분이 좋아지는 건 어쩔 수 없는 것 같네요. 부상 없이 캠프를 잘 소화하며 최고의 활약들을 펼쳐줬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좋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스포츠는 스포츠 저금통.